여러분 안녕하세요. 면접의 참견입니다. 오늘은 제가 승무원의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내 딸이 승무원을 한다면 시킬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라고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만큼 매력이 넘치는 직업이거든요. 장점을 먼저 얘기를 하자면 일단 직업 인식이 좋고요. 저 다니면서 굉장히 승무원이다 하면 제 자체를 조금 높게 보는 그런 사람들이 좀 많았어요. 사실 지금은 조금 주춤하긴 하지만 그래도 직업 인식이 좋은 편에 속합니다. 또 돈을 벌면서 세계 여러 나라를 여행하고 경험할 수 있다는 점이 저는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해외에서 체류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지만 잠을 조금 포기하게 되면 그만큼 다양한 문화를 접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서야 잘 안 나가긴 했지만 초반에는 굉장히 맨날 맨날 나갔습니다. 잠을 거의 안 자고 매일 만약에 뉴욕을 갔다 하면 뉴욕에 가장 유명한 데 꼭 가고 막 그랬어요. 저는 호텔 콕보다는 돌아다니면서 다양한 문화를 경험했습니다. 각국의 유명한 음식들을 직접 맛볼 수 있고 또 그 나라에서만 살 수 있는 그런 기념품도 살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재미있었어요. 또 기본급은 크게 높지 않지만 기본급에 비행수당 그리고 퍼디움이라고 그런 체류 비용까지 더해진다면 굉장히 두둑합니다. 월급이 한 달에 2번 찍히게 되면 거의 매주 돈이 들어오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일이 그만큼 힘들기 때문에 높은 업무 강도 그리고 불규칙한 스케줄에 비해서는 그냥 아, 많이 받는다 이런 생각보다는 내가 이 정도 하는데 이 정도는 받아야지 이런 <laughs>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그 높은 수준의 연봉이라는 건 틀림없죠. 또 가족 할인 항공권이 있어서 저렴한 가격에 효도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엄마와 함께 연차를 쓰고 다낭으로 여행을 간 적이 있어요. 2명 왕복해서 한 20만 원 정도였던 기억이 나고 아직도 저희 어머니께서는 그 기억이 좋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상황 대처 능력 그리고 눈치, 센스가 길러집니다. 그래서 승무원을 했던 사람이라면 어떤 기업에서도 웰컴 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죠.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는데 그만큼 승무원이라는 직업을 해봤으면 눈치, 센스, 그리고 상황 대처 능력이 굉장히 길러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말 생각지 못한 상황이나 문제 속에서도 그것을 꼭 해결해내야만 하고 선후배들과 함께하면서 눈치, 센스도 길러집니다. 눈앞에서 손님이 갑자기 쓰러지는 일은 정말 다반사예요. 하루에 한 비행기에서 다여섯 명씩 쓰러지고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싸우는 손님, 그로 인해 다치는 손님, 그리고 심지어는 죽는 손님까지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탔던 비행기에서는 죽는 손님을 한 번도 본 적은 없는데 제 바로 전 편수에서 한 명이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비행기 안에서. 그 상황들을 직접 보게 됐는데 CPR 했던 그런 흔적들 그리고 긴급했던 상황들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뭔가 슬프고 좀 마음이 아팠습니다. 근데 이런 일들이 정말 무수하게 발생돼요. 그렇기에 기내 안전요원으로서 이런 상황 대처 능력이 길러집니다. 또 2년간 육아휴직이 가능해요. 항공사 자체가 여성이 대부분인 만큼 눈치 보지 않고 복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도 도전할 수 있었던 지원 자격이 높지 않아 누구에게나 그런 지원 자격이 열려 있다는 것이에요. 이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죠. 그래서인지 더 많은 지원자들이 이 직업을 도전합니다. 그러면 반대로 단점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장점이 이렇게 많은 만큼 단점도 이만큼 많아요. 일단 번 돈을 저는 병원에다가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저도 굉장히 튼튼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높은 업무 강도와 시차 적응 이런 것들이 힘들어서 사실 건강이 많이 안 좋아졌어요. 승무원은 정말 우아하고 보기 좋은 일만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뒤에서는 화장실도 청소해야 되고 무거운 캐리어도 정리해야 하고 저는 일할 때 마법의 날이 한 달에 2번씩 찾아왔어요. 그만큼 이제 몸은 시차 적응이 안 되는데 나는 시차 적응을 해야 되고 약간 이런 거에서의 괴리가 아닐까 싶었네요. 또 그때 안 좋아진 허리, 어깨 이런 것들을 지금도 도수치료 중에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 고질병으로 갈 것 같아요. 그렇게 현실적으로 분류하면 승무원은 육체 노동직이 맞아요. 남들이 자는 시간에 일어나서 appearance 다 하고 유니폼을 입고 공항으로 향해야 하고 기내에서 다양한 사람들의 요구를 들어주다 보면 와, 진짜 걸어서 뉴욕 간다는 말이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딱 내리면 와, 이게 도착을 하긴 하는구나 <laughs> 싶어요. 또 주말, 평일 이런 개념 자체가 없고 기념일을 챙길 수 없어요. 생일, 결혼식, 설, 추석, 크리스마스 이런 연휴들은 승무원들에겐 전혀 관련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 사람들이 여행을 많이 가기 때문에 승무원은 더 일을 하게 돼요. 또한 연차를 내 맘대로 쓰지 못한다는 점이 단점이라고 뽑을 수 있겠어요. 내가 내 연차 쓰겠다는데도 잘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저는 모든 단점은 건강에서부터 나온다고 생각해요. 인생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게 건강이니까요. 그럼에도 이 직업을 사람들이 많이 찾고 여성들의 선망의 대상이라는 것은 변함없을 거예요. 저도 비행을 하면서 이 직업을 한 번도 후회해 본 적이 없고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간다고 해도 저는 승무원이라는 직업을 선택할 것입니다.
물론 힘들고 어려울 때는 있었지만 좋아 보이는 어떤 일이라도 그 뒷면에는 힘들고 어려운 점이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그것을 버틸 만한 장점, 메리트가 있는지가 직업 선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직업 선택에 있어서 이런 점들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